중국 후젠성 남동부의 항구도시 샤먼시 국제적으로 암호위로도 알려진 샤먼은 한겨울에도 낮기온이 영상 20도를 오르내리는 아열대기후로 1년 내내 관광객이 끊이지 않습니다. 샤먼 앞바다의 작은 섬 구랑위는 대표적인 관광 명소 1840년대 개항 당시 서구 열강의 영사관 건물들이 옛 모습 그대로 보존돼 있어 중국 속의 작은 유럽, 바다 위의 정원으로 불립니다. 기풍경啊啊很好然后我们在边逛了一圈嘛有一些像日光啊然后什 샤먼에서 동쪽으로 대략 10km 남짓 떨어진 진먼다오. 제주도 10분의 1 0 넓이로 대륙에서는 가깝고. 타이완에서는 200km 넘게 떨어져 있지만, 타이완 땅입니다. 대륙 코앞에 찐먼다오가 타이완 땅으로 남은 이유는 무엇일까? 1949년 대륙에서 국민당을 몰아낸 뒤, 마지막 남은 타이완 공격에 나선 공산당. 먼저 찐먼다오 공격을 시도했지만, 국민당과의 혈전 끝에 실패로 끝났습니다. 1958년엔 샤먼과 찐먼다오 사이에 하루 수만 발의 포탄이 오가는 격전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결국 1978년 중국이 개혁 개방을 선언하면서 30년 가까이 계속된 포격전이 끝나고 찐먼다오는 타이완에 남게 된 것입니다. 就五八年的八月二十三号那一天打得最激烈的就是四百五十九门大炮、两百多架飞机、万炮齐发攻打金门，持续到七九年的元旦才那停止炮声的。 공장 한 켠엔 녹선 포탄 수백 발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화약이 없는 공포탄으로 폭발 위험은 없습니다. 우시는 이 포탄을 이용해 칼을 만드는데 찐먼의 특산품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손쉽게 포탄을 구할 수 있는데다 보통 쇠보다 단단해 칼을 만드는 재료로는 그만이라는 겁니다. <목소리> 어, 지평원 공실도요, 의폭 어, 그래서 이전 어, 자도시이최근 폭격전이 남긴 진문다오의또 다른 특징은 섬 전체가 군사 시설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군대가 철수하면서 빈 요새들은 관광 상품으로 떠올랐고 진 발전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1960년대 초반에 건설된 지하 방공호입니다. 포격전 당시에는 군사기지로 사용됐지만 지금은 찐먼섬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탈바꿈했습니다. 현재 관광지로 공개된 방공호만 10곳이 넘습니다. 바다와 연결된 이 지하 방공호는 전투함이 드나들 수 있을 정도로 중국 관광객들도 엄청난 규모의 놀란 표정입니다. 那么，对于历史而言，我们曾经是这段历史的，嗯、呃，从报纸、广告以及报报刊杂志上面见证过，我们自己再来亲身的经历过，看一下，就是体验一下这种。

폭격전 당시의 상황을 보여주는 공연입니다. 군복을 입고 있는 병사들은 군인이 아니라 진먼다오의 배우들. 포탄도 실탄이 아닌 공포탄입니다. 진먼다오 최북단 포대에서 진행되는 이 공연은 전쟁터 관광에서 빼놓을 수 없는 볼거리로 자리 잡았습니다. 양안 대리 진실의 그느낌 완전히 다르다. 차이 너무 많다. 지금 정말... 지금 진멍은 경제적 장소가 아니라 관광도 좋습니다. 또 다른 자원은 보리주입니다진먼다오 정부가 직접 관리하고 있는 보리주는 1949년 군인과 섬주민을 위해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천혜의 자연환경과 맑은 물로 술맛이 좋기로 평판이 나면서 타이완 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보량주와 전쟁터 관광은 찜먼 경제 발전의 원동력, 섬 정부는 대륙의 코앞이라는 지리적 이점을 최대한 활용한다는 전략입니다. 未来整个金门的这个发展的面向，我们还是会以这个呃大陆这边的市场作为我们很重要的一个考虑的因素。 찜먼뿐만 아니라 타이완과 가까운 중국 샤먼시도 양안 관계 발전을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찜먼과 가장 가까우면서 지금은 육로로 연결돼 있는 샤먼시 외곽의 농촌 섬따등 이곳엔 2011년 9월 타이완 상품 전문 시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전자 제품에서부터 먹을거리와 생활용품 등 타이완에서 좋다는 물건은 빠지지 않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우리 돈 100만 원 이하의 물건을 살 경우 면세 혜택이 적용돼 사는 사람이나 파는 사람 모두 만족도가 높습니다. 특히 먹는 가 좋아. 왜냐면 매번 사는 거는 8만제곱 미터 정도입니다. 샤몬시 정부는 앞으로 5년 안에 이 시장의 면적을 10배까지 키운다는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샤몬시 정부가 타이완에 파격적인 혜택을 준 것은 경제적 목적보다는 양안 관계 발전을 위한 정치적 목적이 더 큽니다. 오늘 1 8년제0월1 0시장난분 12분 12분 1 2 진정으로能够找到他的创业家园，在这里发展起来。 샤먼시는 이와 함께 양안 금융 특구 건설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타이완의 금융 기업을 입주시킬 특구의 면적은 송도 신도시의 4배가 넘는 23만 제곱미터. 40층 이상 대형 건물만 수십 동이 들어설 예정인데, 일부 건물은 완공을 앞두고 있어 양안 경제 교류는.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서로를 경제 공동체로 여기고 있는 샤먼과 짐문은 양쪽으로 있는 다리 건설까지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之의 경쟁이 已섯是기工的所이呢接경大家就쟁思다是不是의경怎이다能경기它 경쟁이 다섯 向기의 경쟁이 다섯 경기의 경쟁이 다섯 경 반가도 시대, 심지어 1시대라, 1개 NN외연. 아,但是歷史就是歷史,他已經過去了.냥한人民應該往,왕차에 uh, 가다. 국공내전의 이연, 치열한 포격전까지. 중국 현대사의 비극을 안고 있는 대륙의 샤문과 타이완의 진문. 아픈 역사의 현장은 이제 관광지로 바뀌었고 교류의 중심지로 떠올랐습니다. 대륙은 일국 이체제를, 타이완은 산민주의를 추구하고 있지만 경제교류 확대엔 모두 그리낌이 없습니다. 날로 가까워지는 샤먼과 진먼, 남북 대결 구도가 계속되고 있는 한반도에도 많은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